오월 삼십일일. 오늘은 Adishi에서 Zhabeshi로 왔다. 메스티아에서 우시굴리까지의 트레킹 중 이 코스다. 어제는 일 코스를 했다. 오늘은 쉬고 싶었으나 내일 날씨가 안 좋을 거라 오늘 피곤한 몸을 이끌고 기어이 해야 했다. 원래 시작점은 자하베시이나 그 방향으로 올라가면 올라가는 길이 매우 가파르기 때문에 거꾸로 오기로 했다. 아침에 택시 타고 에디시로 왔다. 참 놀랍다. 사람들은 이런 산골산골을 어찌 알았을까? 그리고 에디시 같은 이런 산골에 사람이 오래전부터 살아왔다는 것도 참 놀랍다. 어떻게 살 수 있지? 주변은 산과 계곡밖에 없다. 그런데 다 쓰러져가는 집들 사이로 아이들 웃음소리는 너무나도 맑게 울렸다. 분명 금방이라도 무너질 것 같은 창고 같은 집들인데 까르르 하는 아이들 웃음소리는 기묘하게 느껴지기도 했다. 처음에는 완만하게 상승하는 상능선 길 같은데 산 꼭대기까지 오자 설산이 나와 거의 같은 높이로 둘러싸여 있다. 참 이런 곳에 오는 경험이 내 인생에 있을 줄이야. 내 눈높이에 있는 설산을 보다가 잔디에서 스르르 잠이 들었다. 잠시 후 다시 설렁설렁 내려왔다. 어제 너무 감탄스러운 장관을 종일 봐서 그런가 이제는 뭐 이런 장관은 당연시 느껴지기까지 한다. 내리막으로 한참을 내려오자 마을이 보이면서 또 티비에서만 봤던 장면이 나온다. 평화로우면서 조용한 목초마을. 어쩜 이리 이쁠까. 넉넉하고 행복한 시골 마을. 딱 그런 모습이다. 오다가 메스티아에서부터 걸어온 젊은 사람들 네 명을 만났다. 한 명은 독일, 두 명은 프랑스, 한 명은 스위스. 우리는 일 코스만 하고도 힘에 부쳤는데 이들은 일 코스, 이 코스 한꺼번에 한단다. 그럼 산길을 무거운 배낭을 메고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걷는다는 얘긴데, 아휴, 대단들 하다. 메스티아로 돌아왔을 때 나는 말도 잘 안 나올 정도로 피곤했다. 힘없이 집에 가는데 전에 만났던 미국 국적 한국 노부부를 만났다. 이분들은 젊었을 때 미국으로 이민 가서 진짜 열심히 살았단다. 그러다 오십 대 후반에 돈도 꽤 벌어놓자 아내가 심장병에 걸려서 죽을 고비를 넘겨야 하셨단다.
그 후부터 지금까지 세상 여행으로 보내고 계신단다. 이분들은 이백 개국 넘게 다니셨단다. 매년 이백 일 넘게 여행하신단다. 그런데 그렇게 많이 다니시면서도 참 급하다. 우리랑 휘시킬리 헛에 같이 갔었는데 쭉 한번 둘러보시더니 다 봤다며 다른 곳으로 이동하셨다. 우시굴리도 갔다 오셨는데 딱 가보니 너무 더럽고 소똥을 밟지 않고서는 걸어 다닐 수가 없었다며 별거 없다고 하시며 바로 또 돌아오셨단다. 우리가 갔다 온 메스티아 우시굴리 트랙을 자랑하자 오늘도 어디 갔다 오셨다면서 내일 여덟 시부터 당장 시작하시겠단다. 체력이 대단하신 건지 열성이 대단하신 건지 세상에 멋진 곳 어느 곳 하나 놓치고 싶지 않으신가 보다. 우리가 만난 사람들을 종합해보면 이십 대는 힘은 좋지만 감흥이 적다. 자연이나 다른 사람들의 삶에 감동이입이 적은 듯하다. 그도 그럴 것이 배고파봐야 배고픈 사람을 이해할 수 있을 테니 경험이 짧은 젊은 사람들 입장에서는 다른 일을 이해하기 힘들겠지. 반대로 나이가 드신 분들은 체력이 약해 많이 못 걷는다. 감흥은 잘 받으시지만 충분히 음미하기에는 너무 시간이 없다. 좋은 곳을 보면 아주 좋아하시지만 좀 약한 곳을 가게 되면 거기에 사용된 시간이 아까워서 실망을 너무 크게 느끼신다. 빨리빨리 좋은 곳을 가능한 많이 보길 원하신다. 그러다 보니 충분히 음미할 시간이 없다. 그런 분들을 볼 때마다 안쓰럽다. 나도 가고 싶은 곳이 너무 많아 마음이 조급해지는데 그분들은 오죽할까.